자, 오늘은 비가 살짝 옵니다. 살짝. 그래서 카메라를 <laughs> 안쪽에 장착했어요. 자, 오늘도 돌돔 낚시 한번 해보려고요. 근데 물이 완전히 뻘물입니다. 물이 뻘물인데도 이 수만 따뜻하면 고기는 나올 겁니다. 자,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구독하셔도 무료인 거 아시죠? 구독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부탁드립니다. 구독 꼭 한번 눌러주십시오. <laughs> 오늘도 열심히 한번 해볼랍니다. 아, 요 며칠 계속 계속 낚시해가지고 좀 피곤합니다. <laughs> 얼굴이 좀 피곤게 많이 쌓였죠. 그래서 또 열심히 한번 손맛 한번 봐볼랍니다. 자, 구독 한번 해주십시오. 오씨, 이제 이제
근데 나가?
아니요, 아니요. 자, 자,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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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뭐요?
벤치 한마디 했습니다. 벤치.
다시 하려고.
벤치 한마디 했어요.
다시.
예. 자, 벤치 한마디 했어요. 자, 벤치. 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 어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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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어디, 김현정이 한마디 했어요. 오케이.
갑니다.
자, 여기 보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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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좋아요, 좋아요.
야.
오이, 이거는 조금, 조금 더 낫다.
와. 아, 오씨. 자, 올라옵니다. 오, 박네, 박아. 자, 자, 자. 좀 더 감아보세요. 오씨. 오, 잘 좋다. 오씨.
자, 그렇죠.
오, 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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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저 내려가 봅시다. 오, 자, 줄 푸시고 내려가 보시게. 잠깐만. 자, 자.
갑니다. 봐봐.
아, 자, 자, 자. 자, 자, 여기, 여기, 여기. 선반 어땠어요? 선반 이야기 좀 해줘요.
이야, 좋, 좋습니다.
어, 찌낚시 두 번째인데요. 아, 잘하시네, 아주.
<laughs> 좋아요.
자, 여기도, 여기 손 쭉, 더 가깝게 와서.
자,
야.
적도박스 화이팅!
<laughs>
원해. 걸렸어? 뭐 하나 문거 같은데.
자, 한 마리 했습니다. 한 마리.
어, 물었다.
이야.
오, 크다.
예. 옆에 우리 원투하신 조사님 뭐, 어, 박네.
오, 뭐야, 뭐야.
박어, 박어, 박어. 와, 어, 와, 이거 뭐예요, 저, 저.
오, 부서 아니야?
부세 같아.
부서, 부서.
부세, 부세. 자, 들어보세요.
거친
쑥, 쑥, 쑥. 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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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 우와.
우와, 우와.
줄을 좀 풀어야 쓰겠다. 자, 좀 더. 라인을 쪄도. 야, 줄 조금 풀어보세요. 줄, 줄을. 야. 베일 닫고. 예, 열고. 오케이. 자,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잡고. 자, 이야기 한번 해줘봐요. 여기 잡아요. 줄, 줄 잡아, 줄.
아, 술.
예, 잡고. 이렇게 잡고. 자, 손맛 어땠어요? 손맛.
아, 기가 막혔습니다요.
막 박아요.
예. 밑으로 막 끌고 내려가고, 와, 그러네요.
예. 예. 아이, 아우, 좋네.
예.
아주 노랗게, 어, 뭐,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예.
<laughs> 짱입니다, 짱. 우와, 왔다. 우와, 뭐가 왔다. 아껴주고 있었는데 뭐가 왔어요. 아, 어, 돌돔 같은데. 우와. 자, 수심 맡겨주세요. 예. 우와, 뭐냐. 돌돔이냐, 뭐냐. 오, 돌돔이다.
오케이.
와. 와, 왔어요, 왔어. <laughs> 우와. 우와, 이놈 진짜 괜찮다, 이놈.
참 좋다.
예. 수심 주대요, 주대요. 몇 메다 줬냐면, 약 육 미터.
많이 들렸네.
예. 자, 한 마리 또 했습니다. 아, 자, 옆에서 이야기하다가 찌가 들어가 보네요. <laughs> 한 마리 했습니다. 손맛 좋습니다.
오씨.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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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맛 좋습니다. 와, 자자자자, 와, 이거 농어다. 이거, 이거 뜰, 뜰채질 해왔었다.
넘어다, 넘어다.
농어다, 농어, 농어. 나, 나, 나는 농어 잡기를 원해요. 와.
왜요? 아, 찌면서 싫어.
농어다, 농어, 농어. 나, 나, 나는 농어 잡기를 원해요.
왜요? 아, 찌면서 싫어.
자, 농어 한 수 했습니다. 농어. 아, 손맛 좋습니다. 많이 했어요. 어, 보여줘봐요. 담배 쫙 받, 받, 받으시고, 사진도 찍게.
다섯 마리도 뭐,
아, 다섯 마리 했으면 또. 많이 잡았어.
되게 좀 잡았어.
오, 씨알. 응.
모르네요.
이야, 잠깐만요. 씨알 좋네. 씨알 좋아요. 이 씨알 이놈 좋구만.
그러니까 내가
많이 했어? 어. 자, 올려봐봐.
사랑해 뭐 포인트 아니가 이러지.
저번에 씨알 좋더라고. 이야, 자, 여기 한번, 여기 한번 넣어주고, 어, 여기, 여기. 좀 더, 더, 더 들어봐요. 자, 손맛 어땠어요?
별로 없었어.
아, 별로, 아, 좋게 말해줘, 얼른.
손맛은 좋았지.
좋았어. 와, 좋다.
그래 돌돔인데.
어, 어. 잠깐만, 사진, 사진 한번 찍게.
처음에만 힘을 빡.
무조건 멀리 치면 고기 안 나와요. 어, 그래, 잡긴 잡았구만, 돌도 그대로. 잠깐만요, 사진 한번만 찍게.
낙지가. 낙 문어 문어.
문어, 문어, 문어.
문어가 잡히네.
뭐 잡으셨어?
응? 돌돔.
오, 잡았구만.
예.
아, 빼줘봐요.
예?
잠깐만, 잠깐만, 저,
예.
돌돔 좋구만.
아, 이거 문어 문어를 두 마리
아니, 왜 살려갖고 와야지?
아니, 저 망에다 담아놨는데
터졌다.
예.
아,
파도가 하도 많이 쳐서 파도가 많이 쳐가지고 아니 죽었어요.
예? 그래도 살려갖고 와야지.
네, 쳐서 이제 배, 배,
어. 아.
그 쓰레, 쓰레기도 떼는겨.
예?
쓰레기.
쓰레기 가실 때 우리 가게 내려주면 돼.
예.
그 손맛 좋죠?
예, 우리 친구는 그 민어, 민어, 민어인가 농어인가 막 둘,
민어.
어딨어요? 찾아봤어?
둘 터져버렸어. 두 번, 두 번.
아, 그 한다. 여기는 그냥 접도하고는 틀리다니까. 자, 일로 놔둬, 놔둬. 내일 내가 쓸 수 있어, 이거. 자, 거기 한번 봐줘봅시다. 거기 한번 들어줘 보세요.
없어, 없어.
자, 잡아줘봐, 이렇게. 들어줘봐. 자, 이렇게 한번 들어줘 보세요. 요것만 잡아주시라고. 네, 한번 찍으려고. 자, 오, 뭐요? 뭐야, 큰 놈이 있었네. 이야.
들으란가?
와. 살짝 한번 들어줘 보세요.
그래.
들어봐, 그렇게. 자, 아, 돌돔, 돌돔도 잡으시고. 아, 옆에 분이 많이 잡았구만.
아니, 저 바람 많이 불 때.
그게 거가 잘 거리 우리가 이 감을 받으면 거리 다 내려가더라고. 아니 그것도 그것이고 여름 아침에.
내가 아침에. 많이 잡았어?
한 사십 마리 했네.
어디 보여줘봐. 와.
또 했어요. 다 물이요, 물.
어디 보여줘 봐봐.
어디까지 치고 있어.
어. 오, 많이 잡았구만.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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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이거, 손맛 어땠어요? 봐봐, 봐봐.
아, 예.
어?
잠깐만.
좋죠? 어, 거기 봤어요? 어, 요, 좀 보여줘봐, 다시. 사진 찍어야 돼. 오. 와, 좋다, 좋아. 맞아.
감시도 안 하고.
와.
감시, 감생이, 민어, 그다음 농어.
와. 어.
예.
안 보이네.
어, 고놈이, 아니요, 고놈, 고놈, 고놈. 방금, 방금 고놈 컸구만.
큰 거 없어.
감성이 크면 감성이 넣고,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짝짝하게 잡았죠. 오케이. 잠깐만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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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그 뒤쪽으로.